오늘 저는 놋뱀에 관한 세 가지 중요 질문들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믿음 없는 1세대들은 자기 연한을 광야에서 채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믿음 없는 1세대 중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모세의 누나 미리암도 연수가 차서 가데스 지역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아론도 호르산에서 123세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이렇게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연한을 채우게 하셨습니다. 광야 생활 중에서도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신실하게 인도하셨습니다. 이런 신실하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또 한 번 큰 실수를 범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향하여 가는데 우회하여 길을 갔다고 마음이 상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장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백성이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데 우회하였다면 그 이유가 분명히 있으셔서 우회하신 것인데, 발이 부르트지 않게 인도하시며 의복이 해하지 않게 인도하신 것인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지역으로 우회하게 되었다라고 마음이 상하게 됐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상하니까 거기서 멈췄어야 되는데 마음이 상한 가운데 회개치 않으니까 원망하는 죄를 반복해서 짓게 되는 결과를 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 더 큰 죄악을 낳았다라는 거예요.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우회하여 길을 갔다고 마음이 상했다고 시작한 것이 더 큰 불평과 불만의 죄를 낳게 되는 것을 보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신학적 원리가 숨겨져 있죠. 조그만한 죄라도 회개치 아니하면 그 죄가 점점 점점 커져서 더 큰 죄악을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길을 우회하였다고 마음이 상했습니다. 이 상한 마음이 뉘우치지 않으니 하나님을 원망했다라고 성경에 써 있어요. 모세를 원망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질병인 광야에서 차라리 또 죽겠다라고 함부로 말을 하며 입으로 죄를 쏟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하찮은 음식이라 말하며 더 큰 죄악을 쏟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사막에 사는 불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셔서 심판하십니다. 오늘 본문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하나님은 불뱀으로 심판하셨습니다. 많이 죽게 됐습니다. 이 더 많이 죽게 될 위기에 처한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서야 참회하며 회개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오늘 본문 21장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백성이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함. 백성들의 범죄를 시인하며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약하세요. 하나님은 회개하는 이들에게 용서하시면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살 길을 심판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길을 제공하여 주십니다. 어떻게 살 길을 제공해 주셨습니까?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본문 21장 8절과 9절, 놋뱀을 만들어 그것을 쳐다보면 살겠다는 길을 제공하여 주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리라. 하나님께서 장대의 놋으로, 브론즈로 뱀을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장대에 단 놋을 보는 자, 그 놋뱀을 보는 자마다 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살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살 길을 제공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본문이죠. 이 잘 아시는 본문 가운데 우리는 세 가지 놋뱀에 관련된 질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떤 질문들입니까? 첫 번째 질문은 왜 놋뱀일까요? 아직 아니에요, 집사님. 네. 왜 놋뱀일까요? 왜 양의 모양이 아니고 왜 뱀의 모양입니까? 왜 뱀의 모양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셨을까요? 많고 많은 동물의 형상 중 왜 뱀이어야 했습니까? 그리고 왜 하나님은 굳이 뱀으로 놋을 만들어 장대에 달라고 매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뱀에 물려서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위중한 이때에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민수기 21장을 통해서 놋뱀 사건을 경험한 사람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민수기 21장에 놋뱀과 관련된 세 가지 질문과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해보면서 세 가지 메시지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와 있네요. 왜 놋뱀입니까? 다른 동물의 모양이 아니고 왜 놋뱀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습니까? 뱀에 물렸기 때문에 혹시 뱀의 모양으로 만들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바로 그것은 죄가 심판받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배가 심판의 놋으로 굳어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죄는 반드시 심판된다라는 사실을 온 천하에 알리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뱀은 창세기에서 악의 모습으로, 악의 형상으로, 죄의 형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창세기 3장과 요한계시록 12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3장 14절에 뱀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라. 뱀이 사탄 마귀가 악한 뱀의 모양으로 나와서 하나님께서 뱀을 심판하셨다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귀 사탄은 뱀의 모양으로 와서 온 천하를 꾀어 유혹합니다. 죄를 짓게 합니다. 그런데 민수기 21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기도에 뱀의 형상을 놋으로, 브론즈로 만들게 하셨습니다. 장대에 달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좀 봐야 되겠어요. 출애굽기 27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 네 모퉁이, 시작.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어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번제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번제단은 죄를 지은 성도들이 제물을 가지고 번제단, 놋으로, 사면을 놋으로 싼 번제단 위에 죄를 회개하며 제물을 놓을 때에 그 죄가 심판받는 곳이라는 거예요. 번제단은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놋은 성소의 번제단을 감싸고 있습니다. 놋은 심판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놋으로 말미암아 죄가 심판받는 거예요. 그 뱀을 놋으로 만들게 하신 것은 뱀이 심판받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심판받을 것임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놋으로 만든 뱀의 형상을 만들게 하신 것은 독사가 마치 놋처럼 굳어져서 죽게 되는 것을, 사탄 마귀의 결국은 무저갱임을 나타내시고자 하신 거예요. 다음, 이는 불뱀들의 치명적인 독이 이 놋뱀 안에서 정복되었음을, 심판받았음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놋뱀이 단순한 치유의 상징이 아니라 죄와 저주의 형상인 뱀을 놋으로 만듦으로써 죄와 저주가 정복되었음을, 하나님께 심판받았음을 온 천하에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목회자들에게 특별히 존경받는 사람으로 뽑힌, 그리고 신학자이며 목회자인 존 파이퍼 목사님이 민수기 21장을 이렇게 주해합니다. 다음, 놋뱀은 죄와 저주의 상징인 뱀의 형상을 하고 있다. 그러나 놋으로 만들어줘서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받음을 상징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민수기 21장에서 하나님은 이 사탄을 상징하는 뱀을 장대에 달게 하셔서 하나님께서만이 죄를 심판하시고 사탄 마귀를 심판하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민수기 21장에서 죄의 근원 마귀가 장대에 달려 심판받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심판이 사탄 마귀는 하나님 앞에 굴복되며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굴복되고 있는 것을 예표하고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뱀에 물려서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이때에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살게 됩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뱀에 물린 자에게, 뱀에게 물렸는데 장대에 달린 뱀을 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뱀에 물린 그들에게 해독제를 주시거나 치료제를 주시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왜 그들에게 약을 주시지 않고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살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뱀에 물린 자에게 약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긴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살겠다라는 이 말씀을 믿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죽은 자가, 뱀에 물린 자가 살게 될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여러분, 오늘 21장 8절과 9절의 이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 8절 말씀을 믿을 때에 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21장 8절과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하나님의 이 말씀을 믿으면 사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놋뱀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장대에 단 그 놋으로 된 뱀이 치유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으면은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목사의 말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영생하고 살게 되는 그 사실을 깨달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생기게 되는데요, 출애굽할 때 생긴 절기입니다. 흑암의 재앙이 끝난 다음에 이제 무서운 사망의 재앙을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십니다. 온 땅을 심판하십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시는데 문설주와 문지방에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살겠다라고, 사망이 넘어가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은 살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과 문설주에 바른 것이 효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어린 양의 피를 그대로 따라 순종하면 사망이 넘어가게 되는 축복을 받은 것처럼 오늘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살겠다라는 이 말씀을 믿을 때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온전히 믿으셔서 살게 되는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믿으며 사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구약학자인 니고데모가 찾아오셨을 때에 오늘 민수기 21장의 말씀을 예를 드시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죠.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놋뱀을 만들어서 그 말씀을 믿고 쳐다보면 사는 것처럼 예수님 인자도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위해 달려 돌아가시겠다는 이 말씀을 믿으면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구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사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이 말씀, 십자가에서 너희의 죄를 위해서 대속하기 위해 내가 달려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믿으면, 이 말씀을 믿으면 너희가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영생하게 되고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어떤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믿을 때에 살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이죠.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놋뱀을 쳐다보면 살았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그 사실이 영생의 길이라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믿을 때 믿는 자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습니다. 무엇을 믿으시겠습니까? 말씀을 믿으셔서 살게 되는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시간 여러분 왜 오셨어요? 말씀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살게 되는 역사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중에 말씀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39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증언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믿고 성경 말씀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 온전히 믿으셔서 살아나는, 영생하는 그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펼쳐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당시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가 있었는데 그 신하가 가버나움이란 큰 도시에서부터 갈릴리 가나라는 시골 동네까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이 신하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자기의 아들이 죽게 되어서 이 왕의 신하가 가버나움에서 갈릴리 가나까지 예수님을 찾아 달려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이 신하가 한 말씀을 들었는데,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는 이 선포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다음 요한복음 4장 50절 말씀, 이 신하가 무엇을 믿었는지 한번 보세요. 오늘 말씀은 두 번째 질문과 함께 이 신하가 무엇을 믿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50절 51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목사의 말 믿습니까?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 말 믿지 마세요. 오직 우리는 주님의 말씀 믿고 영생하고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을 쳐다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는 것이지, 그 장대가, 그 놋뱀이, 모세의 행한 일이 능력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김 현 목사가 하는 말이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능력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기 때문에 믿어서 영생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예배의 중심이 말씀이시길 바랍니다. 종교개혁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오직 말씀으로예요 여러분. 오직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살겠다라고 고백하시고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까지 너무 잘 아시는 거잖아요. 민수기 세 번째 질문은요, 여러분이 모르셨던 놀라운 고린도전서 본문하고 연결이 됩니다. 우리는 이 민수기 21장을 요한복음하고만 생각하는데 고린도전서하고 연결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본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을 해볼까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놋뱀 사건을 경험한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시험 들 때에 죄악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시험 들 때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는 때임을 잊지 말아야 됨이 민수기 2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걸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민수기 21장은요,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은 마음 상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 상함을 회개치 않고 하나님을 보지 않으니까요, 시험 들 때 하나님 보지 않으니까요, 더 큰 죄악으로 나아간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죄의 삯은 결국 사망이기 때문에 더 큰 죄악이 나타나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을 보여줘요. 오늘 본문 4절부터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도를 갖고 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산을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호르산에서 직진을 하면 바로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빨간색 화살표 에돔 땅으로 우회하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백성의 마음이 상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바로 갈 수 있는데 조금 우회하여 먼 길을 갔다고 백성들의 마음이 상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늘 좋은 길로 인도하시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마음이 백성이 상했어요. 여러분, 이 상했을 때에 치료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더 큰 죄를 낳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험 들 때 그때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마음이 상할 때, 인간이 살면서 마음이 상하지 않을 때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을 때가 어디 있겠어요? 이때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더 큰 죄를 불러일으킨 걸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어요? 그때 기도할 때입니다. 그때 나를 뒤돌아보아야 될 때입니다. 나에게만 주시는 고난 아니에요, 고난 아니에요 하나님? 나에게만 온 거 아니에요? 생각하며 남을 탓하며 불평불만하는 악을 쏟아내지 마시고 그때가 기도하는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이 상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니까요, 더 큰 죄를 낳죠. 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지도자를 모세를 원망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것도 고질병, 이 광야에서 내가 죽게 됐다, 광야에서 죽겠다. 더 악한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광야에서 죽게 되었다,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하면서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더 큰 죄를 져요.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40년 동안 주시고 주셨는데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고기를 한 달 동안 먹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찮은 음식이라 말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며 탓하며 더 큰 죄를 졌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좀 우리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에돔을 지나 길을 좀 우회했다고 마음에 시험이 들어와서 그 시험에 들 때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이 무서운 죄를 짓게 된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게 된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시험 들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마음에 상하고 마음이 아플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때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10장에 민수기 21장 본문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설교를 하십니다. 민수기 21장은요, 고린도전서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 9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 가운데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여러분, 바울 사도가 민수기 21장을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21장을 고린도 교회에 설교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분명히 말씀합니다. 시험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회하였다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시험 당할 때 하나님을 시험하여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라라고 바울 사도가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 11절, 민수기 21장에 대한 주해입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민수기 21장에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민수기 21장이 기록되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 들 때 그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원망하면 멸망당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시험 들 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되지 말자라고 강하게 바울 사도가 말씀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민수기 21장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본보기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본보기라는 단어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21장의 말씀을 꼭 기억하여 본보기가 됐음을 기억하며 우리는 시험 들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다음, 하나님께서 민수기 21장을 기록하게 하신 것은 시험 들 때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더 큰 죄를 짓게 되고 그 죄로 인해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 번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시험 들 때 그때가 오직 하나님을 찾고 연약한 육체를 위해 기도할 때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이 시험 들 때 본보기가 된 21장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너무나 잘 아시는 부분, 이것이 민수기 21장과 연결되어 있는 건데요. 고린도전서 10장 12절과 13절 바울의 시험 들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그런즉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말씀 기가 막히지 않아요? 여러분, 바울 사도의 말씀이 너무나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12절 말씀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안 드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든지 12절 선자라고 생각할 때 교만하지 말고 넘어질까 조심하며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요, 여러분, 나는 시험에 안 들 거야가 아니라 오히려 더 기도로 서 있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 깨어서 기도하라, 마음이 원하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누구나 다 여러분 시험에 들 수 있어요. 마음이 상할 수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말씀 기억하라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고 기도하자. 그리고 하나님은 12절 보세요. 13절 보세요. 하나님은 나에게 감당할 시험만 주실 거야 라고 믿으며 나아가자라는 거예요. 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내가 혹시 이 시험 감당치 못할 때에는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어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믿음으로 나아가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피할 길을 내어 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 시험 당할 때 기도하며 깨어 있어서 주님, 저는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혹시 넘어져서 못 일어날 때요, 주님이 오셔서요 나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요 능히 능히 이길 힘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민수기 21장이 고린도전서 10장하고 연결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21장에서 에돔을 지나 마음이 상한 이스라엘 백성, 이때 기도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죄 안 짓기 위해 더 큰 죄악을 낳지 않게 기도했었어야 된다. 깨어서 기도했었어야 된다. 시험이 들 때 우리도 똑같습니다. 마음이 상할 때 그때가 기도하는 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더 큰 죄악과 불평과 원망으로 심지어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찮은 것이라고 말하는 그 죄를 민수기 21장에 우리에게 본보기로 기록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그때 어려울 때, 시험 들 때에 깨어서 기도하여, 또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 기억하며 능히 나는 이 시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내 이 시험 감당할 때, 마음 상할 때 피할 길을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민수기 21장을 통해 세 번째 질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깨어 기도하여 시험 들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나가시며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을 믿고 시험 가운데, 마음 상한 가운데, 상처 가운데에 씻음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민수기 21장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질문을 갖게 합니다. 세 가지 메시지 우리에게 주십니다. 첫 번째, 죄악은 심판받습니다. 마귀는 놋으로 된, 심판의 놋으로 된 뱀의 형상으로 장대에 달려 심판받았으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마귀의 최후, 무저갱에 갇힌다는 그 최후 심판받음을 기억하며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 사탄 마귀와의 싸움을 잊지 말고 사탄 마귀와 싸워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구원받습니다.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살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인자께서 달려 우리의 죄를 위해 달려 돌아가셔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 받는다는 이 말씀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달려나가겠다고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말씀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시험당할 그때에, 마음이 상했을 때에, 다른 사람에게 어떤 말 듣고 마음이 어려울 때에, 그때 깨어서 기도하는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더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 찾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의 본보기가 됐죠. 원망, 불평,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는 죄로 나아가게 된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21장 말씀을 듣고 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시험될 때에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아 더 큰 죄악을 낳을 것인가, 아니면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나에게 감당할 시험만 주실 거야, 하나님 내가 어렵고 넘어졌을 때 피할 길을 주실 거야 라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될 것인가 결단하라는 본문입니다. 결정하라는, 선택하라는 본문입니다. 오늘 이 세 번째 메시지 들으시면서 어렵고 힘든 마음, 육체의 연약함 깨어서 기도하여 믿음으로 달려나가셔서 시험 가운데, 마음 상한 가운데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